안녕하세요. 오늘은 따봉 엄마의 출산 하루 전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따봉 엄마입니다.
<laughs> 목소리 왜 그렇게?
질문해주세요.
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긴장하시고 어떤 질문이 나오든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.
네.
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배가 볼록 튀어나온 걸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무섭더라고요. 배가 너무 튀어나오고 원래 몸집보다도 더 커져가지고 터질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내가 남편인데도 무서워서 잘 못 만지겠더라고요. 터질 것 같고 뭔가 피부가 땡땡해가지고 무서웠어요. 따봉 엄마는 안 무서워요?
배가 안 터질 걸 알아서 그런지 전혀 무섭진 않았어요. <laughs> 배가 계속 아무리 이게 나와도 빵 하고 터지진 않으니까
무디군요.
<laughs> 무섭진 않았어요.
<laughs> 그럼
<laughs> 왜냐면은 임신해서 배 터진 사람은 못 봤어요. <laughs> 답이 됐어요?
네. 무서웠어요. 나는 계속 임신 기간 동안
배가 터질까봐?
배가 볼록한데도 점점 더 커지니까 지금 출산 예정일 이제 내일인데도 터질까봐 무서웠어요. 자, 그럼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뱃속에 그 생명이라는 게 새로 생겨가지고 생명을 지금 뱃속에 품고 있잖아요. 이게 어떤 느낌이에요?
왜 인체의 신비라고 하잖아요. 어디 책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진짜 신기하고 신비로운 일인 것 같아요. 뭘로 하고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확실한 건 오빠도 한번 느끼게 해주고 싶어요. <laughs> 이 신비로운 이 순간을.
나는 신비로운 거 싫어해. <laughs>
그냥 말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느껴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뭔가 초등학교 과학책처럼 그런 <laughs> 애매한 대답이네.
뱃속에서 꾸물꾸물 하고 있다는 게 신기해요. 움직이는 게.
알겠습니다. 그럼 세 번째 질문. 엄마는 배가 나와가지고 잘 때도 힘들어하고 잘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많이 고생했는데 아빠는 맨날 술 먹고 <laughs> 놀러 다니고 혼자서 핸드폰만 하고 그래서 밉진 않았어요.
밉지는 않았고요. 왜냐하면은 아기가 나오면 이제 아빠가 더 고생할 거니까 밉진 않았어요.
내가? 내가 왜 고생하지?
<laughs> 괜찮아요.
내가 왜 고생하는지 잘 모르겠는데.
나와서 아빠가 더 많이 할 거니까 괜찮아요.
점점 이해가 안 가는 대답들만 하네. 그럼 네 번째 질문. 따봉이가 나오면 같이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? 계획 세워놓은 일?
많이 있어요. 그 중에 제일 많이 할 것 같은 건 이제 아빠랑 엄마랑 애기랑 같이 산에 가서 이제 도시락도 까먹고 같이 추억을 남기고 그러고 싶고, 또 해외여행 같은 데도 같이 가서 많은 추억을 남기고 싶어요. 애기랑 같이 아빠랑.
애기가 기억을 할까요?
그래서 영상으로 남겨두는 거예요. 나중에 같이 보게. 근데 나중에 또 우리만 보고 있겠죠. 우리를 위한 여행이니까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어쨌든 같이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, 아빠랑.
제 예상에는 따봉이가 자기 어렸을 때 이렇게 고생을 시켜가지고 <laughs> 자기가 이렇게 온몸이 아프다고 <laughs> 그러는 거 아닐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럼 다섯 번째 질문. 출산 후에 따봉이가 나오면 이제 다시 배가 홀쭉해지고 날씬해질 텐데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?
하고 싶은 일 중에 제일 큰 건 엎드려 있기. 엎드려 있는 거 원래 안 좋아했는데 엎드려 있지 못하니까 너무 엎드려서 핸드폰도 하고 잠도 자고 싶고 엎드려서 생활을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맥주 마시기. 엎드려서 맥주를 마시면 될 것 같아요, 그럼. <laughs>
주정뱅이셨군요.
오빠가 맥주 먹을 때 너무너무 부러웠어요.
자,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여섯 번째 질문. 임신해서 좋았을 일이 있었을까 싶긴 하지만 혹시 좋았던 점이 있었나요?
좋았던 점보다는 되게 임신해서 감사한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왜냐면은 임신하고 나서 주변에서 이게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주변 사람들한테도 감사했고, 뭐 직장에서나 뭐 어디 사러 가거나 뭐 물건을 고르거나 이럴 때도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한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.
그래도 그 배려를 많이 받았나 봐요.
네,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자, 그럼 일곱 번째 질문. 임신해서 힘들었던 점은 정말 많았을 텐데 그 기억에 남는 힘들었던 점은 무엇가 있나요?
저는 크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생각보다 몸이 많이 무거워지지 않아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몸 많이 이제 몸이 무거워져가지고 많이 힘들어하신 분에 비해서는 크게 힘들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잘 때 한쪽으로 옆으로 누워서 자는 거 말고는 크게 힘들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래도 무난하게 임신했던 기간 동안 잘 지내셨나 봐요.
네.
다 남편 덕분입니다.
글쎄요.
<laughs> 자, 이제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. 따봉이가 어떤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?
남편이랑 항상 얘기하는 건데 아이가 책임감 있는 아이로 바르게 자랐으면 좋겠어요. 물론 이제 이거는 엄마 아빠가 잘 지도를 해줘야 되겠지만 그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
책임감 있는 아이요.
네.
쉽지 않을 겁니다.
공부는 못해도 돼요.
<laughs> 자, 이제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. 이제 곧 엄마가 되는데요.
네.
따봉이 엄마의 어머니에게 하고 싶은 말 혹시 있나요?
제 엄마요.
네.
엄마가 어릴 때부터 피부 관리를 좀 잘 해주셨으면 제가 좀 더 예뻐지지 않았을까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드네요, 갑자기.
따봉 엄마는 힘들지 않아가지고 아직 <laughs> 어른이 안 됐나 봐요.
아직, 아직 아기를 안 낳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아기를 낳고 다시 인터뷰를 하면 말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직도 엄마에게 원망이 더 많은가 봐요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. 자, 따봉이 아빠에게 바라는 점이 있나요?
원래도 잘했으니까 크게 바라는 점 없고 지금처럼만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정말 좋은 아빠, 좋은 남편이 될 것 같아요.
따봉 아빠에게 바라는 점은 없는 걸로 알겠고, 자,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
변하지 않는 게 바라는 거죠.